스텔라 블레이드가 스팀으로 정식 발매하기 전 데모 버전으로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데모 버전은 프롤로그부터 첫 번째 보스까지 개방되어 있고 플레이 시간은 대략 한 시간 조금 넘어가는 정도입니다. 상당히 짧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스텔라 블레이드가 어떤 느낌의 게임인지는 확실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전투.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딱 그 한마디로 끝이라 할 수 있죠. 타격감, 캐릭터 모션, 이펙트, 컨트롤 등등 보스전만 따지고 보면 지금까지 나온 액션 알피지 게임들 중 최상위권에 들어갈 정도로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액티브 스킬의 숫자도 과하지 않고 스킬 발동도 어렵지 않죠. 만약 누군가가 전투가 별로라고 말한다면 그건 매우 개인적인 전투 성향의 차이 때문일 겁니다. 스토리. 데모만으로는 판단하기 힘들지만 친절한 스토리 전개는 아닐 거라는 느낌을 크게 받았습니다. 스토리를 중간에 잘라먹고 나중에 잘라먹은 그 스토리를 주인공의 회상으로 보충하는 형식인데 스토리에 대한 몰입감이 많이 떨어지더군요. 더빙. 솔직히 말해 예산이 다 떨어져서 적당히 더빙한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더빙의 음질이 상당히 조금 그렇습니다.
이브, 괜찮아? 여긴 위험해. 어서 내 손을 잡아.
불편한 점. 첫 번째, 미니맵이 없다. 본편에서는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미니맵이 없습니다. 두 번째, 파쿠르 모션. 어색한 파쿠르 모션은 둘째치고 건물 혹은 계단을 잡는 상호작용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결론. 스토리가 조금 불안하고 파쿠르 액션과 상호작용에 문제가 있지만 훌륭한 그래픽, 멋진 전투, 경악스러운 최적화가 다른 안 좋은 점들을 찍어 누를 정도로 압도적입니다. 액션 알피지를 좋아하신다면 많이 추천드립니다.